필요한 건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어떻게 말해주면 좋을지 진짜 많이 고민하거든요. 진짜 많이 공부해요. 그리고 어떻게라든 좋은 말을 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대화는 누군가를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타인과의 대화를 위해서는 되게 많이 고민하고 되게 많이 노력하고 되게 잘 보이려고 막 해요. 근데 실제 자기 자신과는 대화하려고 하지 않아요. 자신과는 별로 대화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외면하고 그냥 방치하고 돌아보고 싶어 하지 않고 회피하기 일쑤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대화가 필요한데 내 앞에 있는 이 아이 대화뿐 아니라 나 자신과의 대화에도 우리가 좀 열려 있어야 한다. 내 자신 안에도 내 안에도 내 앞에 있는 아이만큼이나 토라지고 삐지고 상처 있고 결핍이 있고 그런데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 아이가 존재한다는 걸 인정하고.